네, 제 딸은 경기를 하는 아이를 데리고 병원에 가지를 못해서 집에서 그냥 네, 아티반 사 밀리그램을 네, 맞춰주지 못해서 사망했습니다. 네, 정확하게 이천십오 년 삼월 일일, 네, 삼일절이에요. 네, 그날 네, 예, 이거 전부 네, 저기에요. 고쳐놨어요. 삼월 이일 날로. 네. 아무튼지간에 전부 고쳐놨어요. 아무튼지간에. 네, 뭐든지 다 고쳐놔요. 네, 이 녹음이 네, 지금 병원에서 네, 녹음한 거예요. 네, 아무튼지간에 이것도 고쳐놨을지도 모를 녹음이에요. 그렇지만 네, 아무튼지 여기서부터 시작됐다는 거. 네, 한번 네, 저기에요. 저도 지금 네, 오래간만에 지금 네, 저기 하는데 네, 확인 안 했습니다. 그냥 네, 이렇게 이쪽 제 카메라에다 옮기면서 네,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아주 음성도 네, 작고 네, 저기 할 거예요. 네, 그렇지만 네, 그건 그것대로 네, 다 증거가 되는 거죠. 검찰이 조작하면 조작하는 대로 네, 다 증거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네, 제가 이천십오 년 삼월 일일 네, 신촌 세브란스 응급실에 앉아서 네, 어떤 녹음을 했는지 네, 제가 저게요. 네, 제 휴대폰을 켜놓고 네, 녹음했던 거예요. 네, 그거를 네, 직접 여기다 네, 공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병원에 오면 안 될 걸로 생각을 했고 어, 병원에서 뭔가가 어떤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 짐작했던 대로입니다. 이 아이가 이제까지 소아구역에서 서른두 살이 되도록 소아과 환자로 소아구역에서 어, 경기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오늘은 A구역으로 가라고 강요를 합니다. 성인이기 때문에 A구역에서만 치료를 하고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까지는 성인이 아니기 때문에 소아구역에서 치료를 했다는 건지 도대체가 이해를 되지를 않는데 그냥 이렇게 카운터 앞에다가 버텨놓고 모르겠다고 하면서 마음대로 하라고 합니다. 저는 음, 절대로 성인구역으로 가지 않을 겁니다. A구역에서 어떻게 하는지, 소아병동에서 어떻게 하는지, 신촌 세브란스가 어떻게 하는 건지 지켜보려고 합니다. 신촌 세브란스는 저에게 너무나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제 남편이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 최규현 선생님 때문에 있지도 않은 심부전 환자가 돼가지고 오 년 이상 심부전증 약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게 새빨간 거짓말이었다고 합니다. 또 제 남편의 그 엠알아이 사진은 암, 암 증상까지 있는 뇌경색 환자라고 합니다. 근데 제 남편은 신경외과의 치료를 받아본 일이 없습니다. 여기 최규현 선생이 허인회 선생님인가 그 신경외과로 올리려고 하면은 신장내과 시, 뭐야 환자니까 거기 가서 치료 잘 받으라고 하시면서 거절을 두 번이나 당했습니다. 최규현 선생님은 올리려고 하고 허인회 선생님은 받아주지를 않고, 그 이유가 궁금했는데 남편의 그 의료 기록을 청구해서 받아보면서 비로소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엠알아이 그 저기 뭐야 누가 의뢰했는지 의사의 서명이 없었습니다. 허인회 선생님이 받아주지 않은 신경외과 환자가 뇌경색 환자, 암 증상까지 있는 뇌경색 환자가 제 남편 서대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서동이 환자도 구십칠 년, 구십이 년도에는 뇌수종 환자였습니다. 근데 구십칠 년에 갑자기 선천성 무슨, 어? 어, 엠알아이 사진을 조작해가지고 이 아이를 걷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는, 그렇게 해야만 이 아이의 그 엠알아이 소견상으로는 이 아이가 걷지도 못하고 말도 못해야 합니다. 제가 하도 답답해서 김흥동 선생님한테 여쭤봤습니다. 이 엠알아이가 우리 아이의 엠알아이가 될 수 있습니까? 어? 이런 엠알아이 진단 결과가 나왔는데 우리 아이처럼 이렇게, 어? 뛸 수도 있고 걸을 수도 있고 말도 할 수 있고 읽고 쓰는 것도, 어? 제법 할 수 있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까? 하고 여쭤봤더니 김흥동 선생님 묵묵부답이셨습니다.
그렇게 죄를 많이 지었으면 미안하다고 사죄를 하는 게 옳습니다. 그런데 제가 믿지 못하겠는데 믿을 수가 없어서 어? B구역에서 그냥 봐달라고 하는데 굳이 지금 성인구역으로 가라고 하는 거는 저는 도대체가 납득을 못하겠습니다. 왜요?
일단은 일단은 조금만 다른 환자들
네? 앞서 다른 환자 있는데 제가 제 녹음기에다가 얘기하는데요. 왜요?
그냥 언성만 조금만
언성 높이지 않았잖아요. 제가 조용조용히 얘기하잖아요. 제가 예, 제가 예, 제, 제 녹음기에다 얘기하고 있는데 아니 지금 언성 소리를 지르는 것도 아니고 어? 저는 그동안의 얘기를 어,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왜 여기서 지금 물러설 수 없는지.
일단은
어? 예.
언성만 조금만 낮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저 지금 이, 이, 이 상태로 얘기하고 있어요. 뭐 소리 안 질러요. 소리 지를 이유가 없어요.
알겠습니다.
예. 할 얘기 다 했네요.
네.
제가 검찰 비리 피해자가 아니었다면 저 병원 옮겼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세브란스에서 하는 게 아니고 누군가의 지시를 받고 하는 거라면 어디를 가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세브란스가 제 딸하고 남편을 죽이든 살리든 알아서 하십시오 하고 그냥 맡겨버렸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정말로 어? 오고 싶지 않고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고 우려했던 오늘 지금 저는 제가 우려했던 일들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구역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저는 아이의 생명이 위태로울까 봐 성인구역으로 가기가 싫은 겁니다. 그런데 세브란스에서는 어, 무조건 성인구역으로 가야만 된답니다. 아니면은 치료를 해줄 수 없다고 합니다. 지금 병원에 온 지 아마 한 1시간쯤 된 것 같은데요. 아이가 지금 어? 간호사 카운터 앞에서 아무런 치료도 못 받고 이러고 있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느끼던 말던 자기들 어? 고집대로 하고 자기들 원칙만 있습니까? 이제까지 어?
네, 카메라 어, 앱이.